달서구는 결혼문화 확산을 위해 결혼장려 사업 홍보를 도와줄 제사 기 결혼 서포터즈단 발대식을 가졌습니다. 이십사 일 달서구청 사 층 회의실에서 열린 서포터즈단 발대식은 이십구 명의 사 기 서포터즈 단원과 이태훈 달서구청장, 그리고 달서구청 여성가족과 결혼장려팀이 함께 참석했습니다. 이천십칠 년 전국 최초로 결성된 달서구 결혼친화 서포터즈단은 지금까지 웨딩문화 사업전과 명품 대구 경북 박람회, 그리고 각종 행사 및 축제 현장에서 결혼친화 홍보 부스를 운영하는 등 결혼문화 확산을 위해 활발히 활동해 왔습니다. 특히 이번 사 기 서포터즈단에 와서는 결혼친화 역량을 한층 강화해 결혼식 재능기부, 이색적인 캠페인 활동, 찾아가는 똑똑 결혼 두드림 홍보 등을 기획하며 대한민국 결혼 일 번지로서의 달서구 위상을 한층 더 견고히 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. 행사에 참석한 이태훈 구청장은 긍정적 결혼문화 조성 및 확산을 위해 제사 기 결혼친화 서포터즈단 활동이 기대되며, 앞으로도 삶의 가치를 더하고 가족의 소중한 가치가 존중받는 대한민국 결혼 일 번지 달서구를 함께 만들어가자고 말했습니다. 한편 이날 발대식은 이십구 명의 서포터즈 단원들에게 각각 위촉장이 전달됐으며, 일부 기념 행사를 마치고 진행된 이 부 자체 회의에서는 결혼 장려 사업 및 운영 계획에 대한 설명과 임원진 선출을 끝으로 모든 행사를 마무리했습니다.